새로 나온 웹툰이 있다는데 봐볼까? 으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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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보고서 만들어 왔습니다. 이게 뭐야! 이걸 보고서라고 만들어 온 거야! 하, 매번 질타받는 것도 이제는 지친다. 어쩔 수 없지만 이 방법뿐이야. 이거 어제 나온 간식인데 오늘 먹는 거야. 이건 오늘 아침 안 먹고 몰래 가지고 온 우유. 이게 무슨 맛이지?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으차, 으. 이야, 죽여주는구만. 아! 귀찮아 죽겠어. 후진 유도는 왜 하라는 거야? 으악! 아! 아! 미세먼지 수치가 나쁨이네. 마스크 쓰는 건 너무 귀찮고 불편해. 그냥 벗어야겠다. 날씨가 화창하고 좋기만 한데 뭘. 30분 뒤. <coughs> 숨이 안 쉬어지잖아. <coughs> 미국의 안전 전문가인 하인리히 박사가 수천 건의 사고 원인을 분석한 결과 천재지변이 2%, 신체적, 기계적 악조건이 10%, 불안전한 행동과 상태가 88%로 나타났습니다. 즉, 안전사고는 사전에 예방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유일한 방법, 안전문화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.